안녕하세요. 가정용 노래방기계 설치 전문가 정훈입니다. 전국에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를 찾아주셔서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가정용 노래방기계 설치하고 있습니다. 가정용 노래방기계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신데요. 우리 집에 있는 TV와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는 가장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기본형 제품부터 노래방에서 사용하는 그 제품들, 반주기, 앰프, 스피커, 마이크 구입하신 뒤에 집에 있는 TV나 모니터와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고정식 세트, 노래방처럼 빵빵한 사운드를 즐길 수가 있죠. 그리고 세 번째, 이동식 노래방 케이스에 모니터, 반주기, 앰프, 마이크 구입하신 뒤에 장착해서 사용하시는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 하단은 스피커로 되어 있고 스피커 아래에 바퀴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이동하기가 쉽게 또 설치하기도 쉬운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물론 소리도 노래방에서 사용하는 그 제품들이기 때문에 빵빵한 사운드를 같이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시고요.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고민되시다면 저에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상담도 해드리고 전국 어디든지 설치까지 도움드리겠습니다. 가정용 노래방 기계 구입 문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